안녕하십니까. 프리드럼 파 박성원 드러머입니다. 오늘은 이제 세 번째 강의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싱글 스트로크를 패드에서 한 번 더 강의를 하고 넘어갈까 했는데, 제게 드럼을 배우시는 수강생 분들이 패드에서 하는 거 말고 드럼에서 하는 것도 보여주시면 감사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제 드럼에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강의는 드럼 비트에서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가장 어렵다고 하는 비트인데요. 그 비트를 한번 이제 보여드릴게요. 일단 지금 악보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와 같은 리듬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리듬이고 가장 쉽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그런 리듬인데, 사실은 이 리듬이 가장 어렵습니다. 가장 어렵고 가장 표현하기 어려운 그런 리듬인데, 이 리듬을 템포 80에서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네 마디 연주를 할 건데요. 굉장히 훅 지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집중해서 일단 들어주시고, 그 후에 제가 이제 어떤 방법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연습을 해서 몸에 익혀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1, 2, 3, 4, 1, 2, 3, 4, 1, 2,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2, 3, 4, 1, 2.
네, 보신 거와 같이 굉장히 쉽고 그리고 연주한다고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리듬인데요. 이 리듬을 연습하는 방법이 여러 개 있습니다, 사실. 근데 그 연습 방법 중에 일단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방법은 하이햇을 칠 때 어떻게 치면 된다 라고 이제 정의를 내려놓은 건 없는데 스트레이트로 한 방법으로 쭉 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강약, 강약 방법으로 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강하게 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씩 빼면서 치는 offbeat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하이햇의 변형을 주면요, 느낌이 되게 많이 다릅니다. 그러면서도 가장 기본적인 비트를 여러 장르의 곡에 쓰일 수가 있는데요. 한번 지금 네 마디씩 스트레이트, 강약, 약강, 그 다음에 offbeat 이렇게 네 가지를 연결을 해서 총 16마디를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1, 2, 3, 4, 1, 2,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3, 4, 1, 2, 3, 4, 1.
네, 이렇게 스트레이트, 강약, 약강, 그 다음에 offbeat 방식으로 해서 이제 하이햇의 변형을 줘가지고 연주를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연주하실 때도 이 네 가지 방법을 많이 이제 섞어서 연주를 해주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이제 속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제 수강생들 중에 여러 명들은 무작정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막 빠른 템포에서 연습을 많이 하는데, 사실 빠른 템포에서 연습을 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닙니다. 미디움 템포에서 아주 오랫동안 연습을 해주시면은 느린 템포도 하실 수가 있고요. 빠른 템포에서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내 몸에 아주 그냥 완벽하게 적응이 돼서 계속 연주를 또한 연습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드럼 향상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다음 주에도 이와 같은 영상을 올릴 텐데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 이상 프리드럼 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